지금 인자 병어 들어왔는데 병어 들어오면서 조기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조기 보셔봐봐. 생물 이러고 조기가 들어와서 조기탕 끓이려고 그러거든요. 저희 이거 한초 육수 저희 가게에서 판매를 해요. 이게 10,000원씩인데 이거 넣고 조기탕 한번 끓여 보려고 그래요. 이거 보셔봐. 이 생물 조기. 근데 이 탕 끓일 때는 항상 이렇게 끓는 물일 때 이렇게 넣어줘야 돼. 내가 이게 조기탕 이렇게 끓는 물일 때, 물 팔팔 끓일 때 이거 조기 이렇게 넣고 이제 끓이는 겁니다. 이렇게 조기탕 이렇게 해가지고 육수 이게 이렇게 따로따로 다 돼 있어요. 이게 한 팩씩 쓰기 너무너무 좋아. 이렇게 하나씩 이거 하나만 넣으면 맛이 월등히 맛있더라고. 이렇게 넣고 조기탕 끓이는 거예요. 이 알, 몇 보셔. 이거 알 하나 딱 넣고 이제 같이 끓여. 이렇게 끓이다가 저희는 이 탕에 간장, 그래서 조기탕에는 진간장 좀 넣어야 돼. 이렇게 간장 이렇게 반쪽 넣고 고추장 좀 넣고 고춧가루. 이렇게 양파 넣고 이렇게 청양고추도 이렇게 조금 넣습니다. 네.